봐봐. 원형도선 해볼게요. 다시. 원형도선은 전류가 위로 올라간다. 그러면 이제 원형도선은 이 엄지, 이 감아질 때 엄지 쪽의 방향이 전류. 그 다음에 손가락 4개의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이야. 그래서 위로 올라간다. 그럼 이렇게 감아지고 생각을 해야 돼. 아, 전류 방향 위로, 자기장은 반시계 방향. 전류가 위로 가면 자기장은 반시계 방향이다. 그래서 반시계 방향으로 나침반을 그리면 나침반에 색칠된 방향이 화살표 방향. 그리고 물고기 눈의 방향이 N극 방향 해서 이렇게 외워보시면 이제 쉽게 이해할 수 있지. 그치? 이렇게 보고 또 얘는 전류가 내려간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전류가 내려가면 이렇게 되는 건데 이제 손가락 4개의 방향이 오른쪽 방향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침반의 화살표 방향이 오른쪽으로 나타내고 물고기가 오른쪽으로 헤엄쳐가지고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이걸로 할까? 얘가 도선이야. 도선인데 나침반이 깔렸어. 깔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전류 방향과 맞추면은 손끝 4개가 나침반 색깔 있는 N극이 되는 거지. 그쵸? 요거는 덮었죠? 이렇게 해가지고 전류가 위로 올라가니까 위로 바르고 이렇게 하고 4개 손가락이 N극 방향. 이렇게 해서 계속 이제 봐야 되는 거야. 알겠지? 풀 수 있겠지, 문제? 이게 저번 시간 한 거야.